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원트컴 신실장입니다. 자, 3D 모델링 분야에서 또는 애니메이션 분야 이런 데서 모션 그래픽 또는 브이에프엑스라고 불리는 이런 특수 시각 효과 이런 것들을 편집하기 위해서 대표적으로 사용하시는 게 Cinema4D, 뭐 마야, 블렌더, 후디니 이런 프로그램들이 주력으로 많이 쓰시고 계십니다. 자, 이 중에서 가장 대중적인 인지도와 뛰어난 실시간 렌더링 성능을 제공해주는 플러그인을 포함한 옥테인 renderer죠. 자, 씨포디 모션 그래픽을 위한 사양으로 조립 PC 사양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출시되는 프로세서와 지피유의 하드웨어적인 성능이 워낙에 이제 상향 평준화 좀 뛰어나다 보니까 3D 모델링 용도로도 높은 성능을 나타내주는 제품들 위주로 조합을 해서 빠릿한 구동 속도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구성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외관적인 부분은 이런 식으로 보시는 것처럼 화이트 컨셉으로 세팅을 좀 잡고 케이스와 쿨러까지 깔맞춤을 해서 제작을 진행해 드린 부분입니다. 자, 샵 단화 부품 파츠 목록 총 합계와 세팅 및 조립 공임을 포함하고 있고요. 카드 현금 동일 가격입니다. 총 사백팔십사만 원 견적으로 어, 구매가 가능한 사양 조합 구성입니다. 이 3D 모델링의 씨포디 렌더링 사양으로부터 추천드리는 제품은 그럼 어떤 구성으로 진행을 해드렸는지 파츠를 하나씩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우선 메인 씨피유입니다. 인텔 랩터레이크 십삼 세대 아이 나인 만 삼천구백 케이 어, 빌드에 활용했습니다. 자, 시네마 포디에서 모델링과 렌더링 작업을 처리하는 데 있어서 당연하게도 높은 처리 속도를 요구하는 건 뭐 너무나 당연한 건데, 십삼 세대에 이르러서 여덟 개의 B코어, P코어가 들어가 있죠. 열여섯 개의 리틀 코어인 E코어가 탑재되어 있고 서른두 개의 thread 구성을 통해서 과거하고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빠릿한 연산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는 방금 설명드린 씨포디 활용에 있어서 모델링 처리와 최종 결과물을 도출하는 렌더링을 처리하는 데 있어서 빠른 운용 속도를 나타내주기 때문에 어, 부족함이 없는 그런 프로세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만 삼천구백 케이의 높은 물리적인 성능을 기반으로 해서 씨포디에서의 뭐 텍스처를 렌더링하거나 뭐 라이팅, 그 다음에 쉐딩을 렌더링하는 데 있어서 빠른 속도를 구현하여 줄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자, 이러한 일련의 렌더링 처리는 당연히 복잡한 연산을 바탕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만 삼천구백 케이와 같은 빠른 연산 속도를 보여주는 씨피유는 최적의 결과값을 산출해 줄 수 있는 거고요. 추가적으로 시네마 포디를 사용할 때 동시 작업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높은 멀티태스킹 성능을 어, 구현해 줄 수 있는 그런 환경을 가지고 있죠. 자, 이런 일련의 처리 과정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빠른 변환, 모델링, 렌더링 속도를 빠르게 진행이 가능한 그런 부분입니다. 자, 다음은 씨피유 쿨러입니다. 계속 이야기 드리지만 삼 열 일체형 수냉 쿨러가 만 삼천칠백 케이 이상부터는 필수입니다. 씨피유 렌더링 시에 구십구 도까지 찍는 그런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발열에 관리를 신경 써줘야 합니다. 쓰리아시스 Socoool 라니 엑스와이 삼육공 에이 알지비 모델의 삼 열 일체형 수냉 쿨러를 지금 빌드에 활용을 했습니다.
삼 열 일체형 수냉 쿨러 중에서 냉각 효율이 꽤나 좋으면서도 십칠만 원대 가격대로 가격 대비 성능까지 출중한 그런 쿨러인데, 화이트 컨셉으로 깔맞춤하는 만큼 화이트 색상의 쿨러로 전체적으로 이렇게 빌드를 진행했고요. 추가로 장착한 시스템 팬을 활용하기 위해서 서멀라이트사의 에이알지비 허브 컨트롤러까지 추가적으로 장착을 해 주었습니다. 중앙 water block에 이렇게 수온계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씨포디 활용 중이나 아니면 다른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중에 씨피유의 온도를 직관적으로 모니터링을 가능하게끔 해줍니다. 모델링이나 렌더링 시에 씨피유의 부하가 많이 걸리는 상태에서 씨피유의 온도가 어느 정도 범위까지 올라간지를 직관적으로 알 수 있기 때문에 따로 이 뭐 프로그램 써서 온도를 측정할 필요가 없다는 점이 상당히 편리하고 그런 부분이 메리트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시스템 쿨링 상태를 직관적으로 볼 수 있도록 엘이디를 통해 알 수 있다 보니까 관리가 상당히 용이하죠. 그렇지만 일반적인 저희가 출고했던 수많은 일체형 수냉 쿨러가 최근 이, 삼 년 이내에는 거의 문제를 일으킨 적이 없기 때문에 에이에스가 발생되는 부분이 거의 적다라는 부분이에요. 자, 제품이 문제가 발생되는 상황을 염두에 두는 것까지는 뭐 굳이 감안하지 않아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중앙 water block 내부에 삼 세대 펌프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자, 이게 이천삼백 알피엠의 속도로 여러 일체형 수냉 쿨러들 중에서는 약간 낮은 분당 회전수로 어, 소음도 면에서 당연히 유리한 부분이 있습니다. 저소음으로 도니까 당연히 소음이 적겠죠. 자, 그럼 분당 회전수가 이천삼백 알피엠이라면 쿨링 성능이 조금 떨어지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있을 수 있는데, 자, 이 홈페이지에 공개되어 있는 벤치 테스트 결과 거의 상위권 수준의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씨피유 만 삼천구백 케이와 쿨러가 결정되었으니까 결착될 메인보드가 필요하겠죠. 자, 엠에스아이 엠피지 등급으로 제트 칠구공 엣지 와이파이 보드로 빌드를 진행했습니다. 자, 칠구공 칩셋 라인업 중에서는 상위 트림에 속하는 엠피지 등급 메인보드인데요. 십육 플러스 일 플러스 일 총 십팔 phase의 튼튼하고 안정적인 전원부 구성 설계가 되어 있고요. phase당 구십 암페어의 높은 효율의 V코어 출력을 자랑합니다. 자, 일반적으로 V코어 효율이 높을수록 이게 뭘 의미하냐면 씨피유의 미세한 전원 공급에 대한 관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최상의 트림의 씨피유에 작동하는 데 있어서 어, 성능이 제대로 발휘될 수 있도록 든든한 백업을 지원한다, 뭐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부수적으로 이 점 오 기가헤르츠의 유선 랜 속도와 와이파이 식스 이를 지원하기 때문에 어, 유선 랜을 활용하기 어려운 장소에서 어, 무선 이더넷을 통해서 빠른 데이터 전송 속도로의 그 활용이 가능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다음은 메모리 구성입니다. 메모리는 삼성 제품이 아직 오천육백 clock 타입으로 삼십이 기가짜리가 없기 때문에 에스케이 하이닉스사의 제품으로 오천육백 clock짜리 제품 삼십이 기가 두 개를 장착해서 총 육십사 기가바이트 구성을 했습니다. 자, Cinema 포디 운용에는 쓰리디 모델링과 프로젝트가 복잡할수록 높은 용량의 메모리를 요구할 뿐만 아니라 속도까지 빠른 타입의 메모리를 활용해야 씨포디에서의 버벅임을 최소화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자, 이 멀티태스킹 작업도 병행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램 용량과 clock 이 두 가지 부분 씨포디 컴퓨터 구성에 있어서 적정 용량의 구성과 속도를 맞춰주는 건 중요합니다. 당연히. 자, 부수적으로 스톰마일 네오 화이트 방열판을 지금 이렇게 장착을 딱 해줌으로써 화이트 색상 컨셉 알맞게 build를 진행해 준 부분입니다. 자, 다음은 storage 구성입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 피사십일 플래티넘 등급 이 테라바이트 용량의 메인 에스에스디하고 sub storage는 시게이트 팔 테라 오천사백 알피엠 제품으로 탑재를 해 주었습니다. 어, 씨포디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프로젝트 파일이 크고 소스 파일도 크다 그러면 저장을 해야 하는 용량이 당연히 많이 필요하겠죠. 팔 테라바이트 용량의 sub storage를 구축함과 동시에 사무실 내에서, 편집실 내에서 기구축되어 있는 NAS storage 연동해서 활용할 예정이고요. 자, 프로젝트 파일은 작업은 메인 storage인 피사십일 이 테라바이트 root에서 빠릿한 운영 속도로 어, 작업이 당연히 가능하죠. 편집이 가능한 부분이고요. 자, 다음은 그래픽카드입니다. build에 활용된 모델은 기가바이트 RTX 사공팔공 에어로 오씨 디식스 십육 기가바이트 모델인데요. Cinema 포디의 플러그인 옥테인 렌더링 너무나 유명하죠. 지피유를 통해서 물리 하드웨어 가속 기능을 지원하기 때문에 지피유 렌더링을 통해서 보다 빠른 속도의 모델링, 렌더링이 가능합니다. 또한 실시간 preview 렌더링을 통해서 작업 결과물을 말 그대로 실시간으로 이제 보면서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직관적으로 편리하게 수정 보완 업무를 보다 빠르고 효과적으로 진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업무 효율이 증대가 되겠죠. 말이 좀 어려웠나요? 쉽게 말해서 빠르게 작업을 처리할 수 있다, 뭐 이런 부분입니다. 네. 어, 핵심적인 parts는 전부 소개해드렸네요. 마지막으로 케이스와 power supply입니다. 영상을 통해서 보시고 있는 제품은 자, 리안리사의 피씨 오일일 에보 화이트 색상의 케이스입니다. 자, 육면체 케이스의 특성상 측면, 전면이 강화유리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알지비 팬을 적용했을 때 튜닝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다, 이런 부분인데 쓰리알시스 서클 블레이드 십이 에이알지비 팬 총 일곱 개를 더 추가적으로 적용해서 라니 엑스와이 삼육공 팬 세 개와 함께 총 열 개의 에이알지비가 작동하는 형태로 보시는 것처럼 알지비에 발산되는 형태가 상당히 이쁘게 전개가 됩니다. 자, 가격은 이십칠만 원대 약간 고가인 케이스이지만 소위 말하는 뽀대, 그리고 이제 심플한 이미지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죠. 다양한 장소에서 또 인테리어적인 요소와 잘 어울리기 때문에 인기가 계속 이어지는 부분입니다. 자, 전원 공급 장치입니다. RTX 사공팔공 만 삼천구백 케이 전력 소비량을 합산해서 천 와트 등급의 슈퍼플라워 에스에프 천 에프 리덱스 플래티넘 등급으로 어, 채택을 해서 build 진행을 했습니다. 자, 이 파워는 소위 칼전압이 들어간다 라고 말을 하는데 overclock이나 게임 플레이 시에 소모되는 소비 전력이 소위 튀는 전원이 가끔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게 없게끔 흔들림 없는 침대가 에이스 거라면 흔들림 없는 전압을 공급하는 슈퍼플라워 파워, 그죠? 전압이 공급되는 설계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어떠한 작업이나 게임 시에 매시간 항상 같은 전압이 공급된다는 얘기인데, 이게 말은 쉬운 것 같으면서도 실제 이렇게 전원이 공급될 때 순간적으로 튀거나 이런 부분들을 어, 더 높은 전압이 들어가거나 이렇게 할 때 그런 것들을 흔들림 없이 일정하게 공급이 된다라는 거, 어, 매우 괜찮은 그 옵션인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 일반적인 modular 파워는 modular 형태의 전원 케이블을 장착할 때 뭐 메인보드 파워, 지피유 파워, 보조 전원, 에스에스디, 하드 등등 다 따로 이렇게 나눠서 연결할 부위가 정해져 있고 그 위치에 맞게 modular 케이블을 연결해야 됩니다. 그죠? 근데 이 슈퍼 천 와트 리덱스 플래티넘 파워는 universal connector라고 해서 Modular 파워의 그 위치나 종류에 상관없이 어느 곳에나 아무거나 꽂아도 사용을 해도 된다는 겁니다. 즉 부품 배열에 따른 배치를 생각하지 않고 modular 케이블을 연결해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이 부분 상당히 편리한 부분이죠. 자, 이런 세밀한 그 설계, 다양한 부가 기능들이 지원되는지라 저희가 출시 이후에도 다양하게 활용을 많이 했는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아직까지는 에이에스가 접수된 적이 없습니다. 행여 문제가 생긴다 하더라도 십 년 무상 보증 수리 기간을 어, 슈퍼플라워사에 제공해 주기 때문에 파워 수명보다는 컴퓨터 교체 주기가 더 먼저 도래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 해서 Cinema 포디를 활용하기 위한 고성능 워크스테이션급에 준하는 피씨를 제작한 거, 어, 안내해 드렸습니다. 화이트 색상을 깔맞춤해서 작업하는 내내 심미적으로도 효과가 뛰어날 뿐만 아니라 만 삼천구백 케이 사공팔공 조합으로 옥테인 구동의 지피유 하드웨어 물리 가속 기능을 통해서 빠른 렌더링 구현이 가능한 피씨입니다. 자, 영상을 보시고 제품 문의나 견적은 상단 카카오톡 유선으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 담당 엠디들이 상세하고 친절하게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주제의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트컴 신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